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숨을 좀 골라야 할 정도였습니다. 너무 쉬운 문제인데 이게 도대체 무슨 실험이야? 오늘 소개해드릴 심리학 개념은요, 입니다. 네, 어썸심리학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여러분, 얼마 전 개봉한 영화 콘크리트유토피아 혹시 보셨나요? 일단 영화 정말 강추입니다. 저는 엄청 몰입해서 봤어요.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본 영화는 정말 오랜만이었던 것 같거든요. 중간에 막 너무 몰입해가지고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서 잠깐 좀 숨을 좀 골라야 할 정도였습니다. 오늘은 이 영화 속에 숨겨진 심리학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심리학 개념은요, 동조효과입니다. 이런 재난 영화들을 좀 보면 이렇게 종종 사람들이 집단으로 움직이는 장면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 콘크리트 유토피아에서도 사람들이 막 힘을 합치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생각해보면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의견을 하나로 모으는 게 좀 어렵지 않나 싶잖아요. 당장 우리 점심 메뉴 고르는 것만 해도 내가 먹고 싶은 거, 친구가 먹고 싶은 게 딱 일치하지 않을 때가 더 많은데 하물며 몇십 명, 몇백 명의 사람들이 어떻게 비슷한 생각을 하는 게 쉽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심리적으로 사람이 많을 때 의견을 하나로 모으는 게 오히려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동조효과 때문입니다. 동조효과는 집단 혹은 다수의 압력에 의해서 개인이 원래 가지고 있던 태도나 입장, 행동 같은 거를 변화시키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영화 콘크리트 유토피아에서는 사람들이 좀 동조 효과를 보이는 장면들이 종종 나옵니다. 일단 이 영화는 지진으로 초토화된 서울에서 유일하게 아파트 한 동이 붕괴되지 않고 살아남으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그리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대표를 선출하는 장면이라던가, 아파트 외부인들을 아파트 안으로 들여보내줄 건지 아닐지 이런 걸 두고 토론하는 장면이라든가, 아니면 외부인들이 막 시위하는 장면이라든가, 이렇게 곳곳에서 다수의 의견에 사람들이 동조해 나가는 모습들이 아주 자주 목격됩니다. 조금 더 눈여겨 보신다면요, 김민성이라고 하는 인물이 이 동조 효과를 아주 잘 보여주는 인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민성이라는 사람이 김영탁이라는 인물과 또 아파트 주민들의 입장에 점점 동조해가면서 겪는 심리의 변화를 한번 이렇게 세세히 따라가 보는 것도 이 영화를 재미있게 관전할 수 있는 포인트일 것 같아요.
심리학에서는 이 동조효과라는 현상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여러 실험들이 실행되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솔로몬 애쉬의 선분 실험인데요. 자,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실험에 한번 참여해 보실 거예요. 두 눈을 크게 뜨고 한번 봐주세요. 자, 왼쪽에 있는 그림에 선분이 하나 보이시죠? 자, 이제 오른쪽에는 A, B, C 세 개의 선분이 보이실 거예요. 이 세 개의 선분 중 왼쪽에 있는 선분과 동일한 길이의 선분을 골라주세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C입니다. 여러분 모두 맞추셨죠? 이거 너무 쉬운 문제인데 이게 도대체 무슨 실험이야? 뭐 이런 걸 틀리는 사람이 있나? 혹시 그렇게 생각하셨나요? 놀랍게도요, 솔로몬 애쉬가 진행했던 실험에서는 불과 60%의 피험자들만이 정답을 맞출 수 있었습니다. 나머지 40%의 사람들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40%의 피험자들도요, 혼자서 있을 때는 이 문제를 맞췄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여러 명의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풀었을 때는 모두 틀렸습니다. 사실 그 함께 있었던 여러 명의 사람들은요, 이렇게 짜고 치는, 말하자면 이렇게 실험에 이미 고용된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좀 일부러 틀린 답을 말하도록 지시를 받은 상태였는데요. 그래서 이 한 명의 이제 피험자가 정답은 C라고 말하고 나면 그 나머지 여러 명의 사람들이 전부 정답을 뭐 예를 들어서 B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이 피험자도 C라고 생각은 하면서도 속으로는 또 이렇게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다른 사람들이 다 B라고 말하는 걸 보니까 내가 틀렸나 본데? 그래서 이 피험자는 얼떨결에 다른 사람을 따라서 오답을 말하게 된 거죠. 동조현상이란 건 바로 이런 겁니다. 다수 혹은 집단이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가하는 압력에 한 사람의 개인이 쉽게 굴복하면서 자신이 옳다고 생각했던 것을 쉽게 바꿔버리는 현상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사자성어에도 동조효과를 얘기하는 그 사자성어가 있잖아요. 3인성호라고 세 사람이 모이면 호랑이도 만들어낸다. 실제로 동조효과는 2명일 때는 별 효과가 없고요. 3명 이상일 때부터 일어난다는 게 실제로 연구 결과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위기 상황에서 내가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자신의 소신에 따라서 결정을 내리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대다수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을 때 나 혼자서 용기 있게 NO라고 외칠 수 있을까요? 대다수의 의견이 잘못되었다라는 게 확실한 상황에서조차 우리는 그들에게 동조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저는 영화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보면서 계속해서 좀 저를 대입해서 보게 되더라고요. 이게 나라면 저 상황에서 어땠을까? 내가 저 영화에 나오는 저 인물들을 과연 비난할 수 있을까? 저게 실제 상황이라면 나라고 해서 동조하지 않을 수 있을까? 참 이런저런 많은 생각들을 하게 하는 영화였습니다. 내돈내산 영화 콘크리트 유토피아를 여러분께 강력 추천해 드리면서 저는 다음 편에 다시 돌아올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심리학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